저는 그 전도자가 진짜 축복자가 되려면, blessing 전도자가 되려면 정간정, 저 삼박자가 바로 축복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전도자니까, 전도자니까 전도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전도한 전도자들이 어떤 그 한 사람을 데리고 왔을 때 이 사람은 오늘 일회성 예배자야 하고 데려오는 분들이 어디 있어요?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영혼을 데려다가 예배자로 세우고 나와 함께 신앙하는 신앙생활인을 만들려고 하지, 이분을 전도해서 올 때 이분이 정말 한 번만 온다고 했어도 이분은 우리 새에덴교회 우리 목사님 말씀을 듣고 오늘 와서 무조건 정착될 거야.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전도자를 통해서 온 이 영혼은 반드시 우리 교회에 정착될 거야. 왜? 내가 잘 관리할 거니까. 그래서 관리까지 잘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정착을 시켜서 각 교구대에 우리와 함께하는 신앙인 동역자로 세워주시는 그 의식을 갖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전도는, 어, 전도는 결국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사명을, 순종을 내가 하고 그 영혼을 통해서 하나님은 결국은 어떤 일을 하시냐면요. 어제 우리 그 간증자들이 고백을 하셨잖아요. 저부터 결국 전도를 저를 시켰는데, 아 그러면 내가 교회에 부족한 예배석을 채우는 그 사람으로 나를 쓰시려고 나를 부르셨나. 근데 결국은 그게 아니라 그렇게 예배자를 부르면서 그 영혼을 관리하고 정착하면서 그 영혼을 통해서 때로는 내 모습을 보고 때로는 그 영혼이 나를 위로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나의, 나의 그릇을, 좁았던 그릇을 하나님의 그릇으로 점점 커지게 하고 나에게 묻어있던 불순물을 그 영혼을 관리하면서 순도가 높은 깨끗한 그릇으로 케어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은 우리한테 관심이 있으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듯이 하나님도 우리를 신뢰하셔서 우리를 그 신뢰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그 영혼들을 맡기시면서 나를 그릇화 돼가시는 거예요. 결국 그러면서 나 자신이 하나님 말씀하시면 아멘하는 전도를 통해서 순종의 시스템가 돼요. 어, 근데 우리 여기 앞에 앉아 계신 우리 간사장님들도 본인이 살려고 전도한 거거든요. 전도해야 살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전도해야 복 받을 것 같고, 그래서 시작은 했어요, 저희가. 그런데 어느새 하나님이 어, 우리를 하나님이 없으면 살 수 없는 그런 사람들로 만들어가고 계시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전도를 할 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어, 제가 기-, 예배, 기도, 전도 모임 회복하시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이미 다 회복이 되셨지만 각 가정에서 하는 전도 모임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전도 목표수를 이천십구 년 대위로 받았어요. 그때로 다시 돌아가야 한다 해서 목표수를 받았는데 우리가 하고 있는 전도의 양과 우리가 하고 있는 순종이 이천십구 년으로 안 돌아갔어. 근데 어떻게 달성할 수가 있어요? 달성하지 못하죠. 그러려면 우리가 하나님한테 순종된 상태가 원래대로 돌아가야 돼요. 어디 기준으로?
제일 좋았던 이천십구 년으로. 그럼 전도 모임도 저희 옛날에 그런 경쟁이 있었어요. 전도 모임에 딱 전도 모임을 하면 문제가 해결돼. 갑자기 집을 팔아야 돼. 집이 안 팔려. 그럼 전도 모임을 내 집에서 열어요. 그럼 정말 그 집이 신기하게 그날 부동산에 연락이 와서 집이 나가게 매매가 돼요. 이런 일이 비일비재했거든요. 이런 일들을 우리가 다시 또 맛볼 수 있는데 우리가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그 전도 모임에 따라, 따라온 그 새가족들 있죠. 새가족들이 그걸 보고 자기들도 막 그걸 흉내를 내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더 으쌰으쌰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순종의 상태가 이천십구 년으로 돌아가자. 이런 일들을 우리가 다시 또 맛볼 수 있는데 우리가 하지 않는다는 거죠. 여기에 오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고 그 확신을 가지고 이천십구 년 내가 열정을 다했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교회 앞에, 교구 앞에, 우리 교육자분들 앞에 가장 열정을 다했던 그 상태로 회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도하다 보면 열매가 있잖아요. 그럼 반드시 영전이 있어요. 우리 목사님 열매 있는 곳에 영전이 있다고 어제도 말씀하셨잖아요. 당연히 교구에 여-, 정말 생각지도 못한 영혼들이 와. 근데 그 영혼이 또 하나님을 처음 믿는 가정이야. 그럼 영전이 더 심해요. 방해한다라는 거죠. 교회 못 오게 하고 교회 와서도 어떤 사건을 통해서 자꾸 이 영혼을 실족시키게 하고. 그래서 삼겹줄로 계속 기도해 주셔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 교구대에 전도하는 팀끼리 교구대든 관리팀이든 같이 원팀을 이루셔야 돼요. 우리 삼교구가 작년보다 올해 굉장히 부흥의 숫자를 벌써 팔십 퍼센트 이상을 다 달성을 했어요. 근데 사람은 다 똑같거든요. 이분들이 전도와 관리 조직이 원팀을 이뤄서 하나 돼서 가세요. 제가 박순일, 어, 어, 우리 집사님한테 감동 먹은 게 저희 그 충청무들 모임 때문에, 어, 잠깐 모임인데 전화 오셨더라고요. 월요일 날, 월요일 날 살짝 좀 쉬는 날이잖아요. 월요일 날 전도한 그 대상자들 우리 한 바퀴 돌면 어떠냐고. 총총무와 전도 조직의 리더가, 관리 조직의 리더가 함께 월요일마다 그 대상자를 한 바퀴 도는 거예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영혼들한테 또 새가족이 있어요. 당연히 정착은 잘 되지만 이 영혼들의, 이 새가족들에게 또, 또 다른 대상자들이 늘어요. 그러니까 저분들이 뭐라고 하냐면 너무 행복하게 전도한대요. 왜? 뭔가가 각자 자기 포지션이 있어서 자기 것을 좀 열심히 하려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좀 마음이 나뉘었던 부분이 있었나 봐요. 그런데 올해는 그게 아니라 저기는 윤성애 전도사님 그리고 서성동 목사님, 교구 교육자분들까지도 하나 되어서 원팀을 이루니 교구가 막 전도 당연히 잘 되죠. 하나님 기뻐하시죠. 근데 저분들이 사는 거야. 저분들이 생명력이 있고 간증이 넘치고 그러면서 서로 전도하겠다고. 그러니까 전도 모임 끝나고서는 무조건 다 그 열 명, 열한 명이 전도 모임에 나오시는데 무조건 다 저, 나가세요, 현장으로. 그리고 관리도 또 같이 서포트해서 같이 하시고, 어, 요거. 이런 곳에는 어둠이 틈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딱 하나로 뭔가 틈을 주고 약간 아, 야, 이상한데 인간적인 생각을 해서 우리가 어둠한테 그걸 노출시키는 거지, 우리가 이 전도하기 위해서 열매가 있구나. 딱 어둠이 뭔가가 오고 우리 마음을 나뉘면 딱 생각하세요. 어? 이상하다. 우리도 부흥하려나 보네. 어? 나 기도 제목이 있는데 이거 이루어지려나 보네. 딱 중심을 잡으시고 그 마음을 나누지 마시고 하나님한테, 하나님 이 상황을 가지고 생명의 질서를 잡아주세요. 하나님 제 마음, 제 생각 어두운 거 내려놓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편에 그릇 만들겠습니다. 기도하시면서 그래서 원팀으로 딱 잡고 가세요. 그럼 절대로 어둠도 몇 번 건드리다가 재미없어서 가요. 그렇게 열매를 맺으시고 각 교구대가 원팀으로 당연히 우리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님이 양으로 부름받아서 우리는 하나가 돼야죠. 우리가 하나 돼야 한국교회가 하나 되죠. 하나님 절대 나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의 동역자를 불, 긍휼히 여겨주세요. 어, 내가 그분의 어떤 단점이라든가 이런 게 보이면 단점 그대로 보지 마시고, 첫 번째는 어둠에 우리를 마음을 갈라놓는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그걸 느낀 내가 분별하는 사람이잖아요. 하나님 편이 더 생명으로 기도할 때 우리 목사님 주일날 하셨던 그 말씀처럼 어, 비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비판하지 말고 내가 그 헤아릴 때 나도 너를 헤아리겠다고 하신 그 헤아림을 받는 그런 축복을 누리신 우리 전도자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로 개인 시상이 부활이 됩니다. 이제 개인 시상이 부활이 되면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냐면, 딱 개인 시상을 받는 모습을 보는 순간 전도자들 마음에는 무슨 마음이 드냐면 나도 저거 상 받고 싶다 이 마음이 들어요. 드셔야 돼요. 그러면서 알게 모르게 보이지 않는 선한 경쟁이 이루어져요. 그런데 전도를 하다 보면 이 전도에 처음 만난 원년 멤버도 있지만 같이 함께하는 동역자들이 있어요. 근데 내가 만났으니까 내 이름만 쓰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성숙된 전도자, 특히 오늘 여기 모이신 우리 신입 총총무님들은 제대로 성숙된 전도자로, 품격 있는 전도자로 내 이름에 이 열매를 같이 힘쓰고 애쓴 열매들이 있거든요. 근데 원팀들은 그것도 잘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정말 혼자 와서도 그걸 다 일일이 수고한 사람들이 기억하고 써주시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새가족들, 전도에 동참시킬 새가족들, 그분들에게 열매가 많습니다. 그분들 이름을 이렇게 써주세요. 그러면서 같이 관리하세요. 내가 잘 배웠으면 적어도 내가 배운 거를 옆에 있는 동역자에게 똑같이 잘 가르쳐주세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주, 주시는 그 기쁨을 맛을 제대로 봐야 그 맛을 저희가 또 보려고 하죠. 전도는 정말 신나고 재미나고 하나님과 누구보다도 소통할 수 있는 도구예요. 동역자들을 잘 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일꾼, 그 부르심받은 일꾼을 예배를 잘 드리게 하시고, 그리고 기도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또 우리 교회에 사랑하며 섬기는 새에덴교회 문화를 잘 홍보해 주셔서 그분들도 나와 같은 동역자로 세워주시면 좋겠고요. 다음 나와서 간증해 주신 우리 가은경 간사님이 또 교사 생활하면서도 어, 끊임없이 전도에 대한 그 갈급함이 있었던 분이에요. 그 간증을 적어 오셔서 오늘 발표하시겠다고 하는데 너무 내용이 좋습니다. 귀 기울여서 들으시고 꼭 내 걸로 만드세요.